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가격 혜택. 한일전기 미니 의류 건조기 HLD-5000W를 41% 할인된 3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5kg 용량으로 넉넉하게 건조하고 고객 직접 설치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정품 의류 건조기 필터 케이스로 깨끗하고 쾌적한 건조를 경험하세요. 먼지 걱정 없이 옷감을 보호하며 건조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24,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정품 건조기 필터로 깨끗하고 쾌적한 건조를 경험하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Mochae 접이식 의류 건조기로 옷감 손상 없이 간편하게 건조하세요. UV 살균 기능과 리모컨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39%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여행용으로도 완벽하며 신발과 제습 기능까지 갖춘 실속템. 1위입니다. 한일전기 미니 만능짤순이로 음식물, 의류, 속옷, 만두, 오이지까지 28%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경험하세요. 1kg 용량으로 실용적이며 99,000원에 만나보세요.